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에 대한 일 심 재판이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검찰 구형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팔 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오 부는 구 일 윤 전 대통령과 함께 십이 삼 비상계엄에 가담한 혐의를 받는 군경, 수뇌부들에 대한 결심 공판을 진행합니다. 결심 공판에서는 특검팀의 최종 의견 구형과 변호인들의 최종 변론, 피고인 여덟 명의 최후 진술 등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윤 전 대통령에게 적용된 내란 우두머리 혐의는 형법 제팔십칠 조에 따라 사형, 무기징역 또는 무기금고에 처하도록 규정돼 있습니다. 무기징역은 강제노역 의무가 있는 반면 무기금고는 강제노역 의무가 없습니다. 이번 사건을 수사한 특검은 무기금고는 고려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특검은 팔 일 수사팀 회의를 열어 구형량을 최종 조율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법조계에서는 사형이 구형될 가능성이 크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한 법조계 관계자는 선고 단계에서 감형될 가능성을 감안해 법정 최고형에 가깝게 구형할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다만 전직 대통령에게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구형할 경우 정치적 사회적 파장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 무기징역을 구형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이날 결심 공판에서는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조지호 전 경찰청장, 김봉식 전 서울경찰청장 등에 대한 구형도 함께 이뤄질 예정입니다. 이들은 모두 내란 중요임무종사 혐의 등을 받고 있는데요. 형법상 내란 중요임무종사 혐의는 사형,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이나 금고에 처하도록 규정돼 있습니다. 앞서 같은 혐의로 재판을 받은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 대해 검찰은 징역 십오 년을 구형한 바 있습니다. 검찰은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 십이 군사쿠데타와 오십팔 광주민주화운동 관련 사건에서 검찰은 내란 수괴 및 내란 목적 살인 혐의로 전두환 전 대통령에게 사형을, 내란 중요임무종사 혐의로 기소된 노태우 전 대통령에게 무기징역을 각각 구형했습니다. 대법원에서는 전 전 대통령에게 무기징역이, 노 전 대통령에게는 징역 십칠 년이 확정됐습니다. 다른 법조계 관계자는 내란 우두머리 혐의는 법정형 자체가 가장 무거운 범죄인 만큼 검찰 구형은 재판부의 심증 형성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결심 공판을 끝으로 일 심 변론 절차는 마무리되며 재판부의 판단만 남습니다. 선고는 이월 중순쯤 진행될 것으로 전망됩니다.